극렬 지지자.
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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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입니다. 찐.
예, 그 저기 보시고, 저기 보시고. 오늘 여기까지 가족들분하고 다 같이 오신 것 같은데, 예, 오늘 오시면서 어떤 각오로 오셨습니까?
네. 일단은 굉장히 그 행복한 마음으로 왔고요. 예. 앞으로 이제 이, 어, 이 경선이 정말 승리로 가고 또 우리가 같이 모여서 함께 할 수 있는 어, 원팀으로 갈 수 있는 저희는 그런 포부까지 지금 갖고 왔습니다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
예. 사실은 우리 지금은 일꾼을 뽑는 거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
예. 아, 이 국민들, 그 공복, 즉 머슴을 뽑는 건데 이렇게 가성비 높은 우리 머슴이 어디 있습니까?
예. 아, 맞습니다.
예, 실력으로 인정된 검증으로 다 국민들이 이미 끝난 이런 후보가 돼야 앞으로 미래를 준비하는데 확실한 보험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 아니, 이런 분 한 오백 분만 있으면 이재명 이제 본선 통과할 것 같아요. 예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예. 아, 세종시에서 오셨어요?
그렇습니다. 예.
아, 예. 나 세종시 갔을 때 비 엄청 맞고 촬영을 해요.
아, 그러십니다.
예. 예.
고생 많으십니다.
화이팅! 바다사티입니다.
예.
예. 이재명을 합니다! 합니다. 이재명을 갑니다. 화이팅! 예, 고맙습니다. 예. 아.